조선 후기 실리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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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국 전역의 브랜드로 성장할 수가 있을까요? 수면은 과학이다. 안녕하세요. 그 잠자는 도시를 책임져주는 슬립시티의 홍 시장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매트리스 브랜드 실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리는 천팔백팔십일 년, 지금부터 약 한 백사십 년 전 미국 텍사스주 실리라는 작은 마을에서 어, 비롯되었습니다. 천팔백팔십일 년이면 우리나라는 아마 그 조선 후기 고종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 당시 그 실리라는 마을에서 면화 아시죠? 그 면화를 생산하던 다니엘 헤인즈는 고객들의 그 요청으로 면화를 압축해서 만든 수제 매트리스를 만들기 시작했어요. 어, 그가 만든 수제 매트리스가 그 편하다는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큰 인기를 얻어서 그는 결국 면화를 압축하는 기술, 즉 압축기 기술에 대한 특허를 취득하고 그 다른 제조업자들에게 그 압축 기술 라이센스를 판매하는 어, 브랜드가 확산되었습니다. 이때부터 그 제품에 그 마을의 이름을 붙여서 실리라는 그 브랜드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. 이러한 면화 매트리스들은 미국 전역으로 어, 뻗어나가게 되는데요. 그 실리 지역 수제 매트리스 브랜드가 어떻게 미국 전역의 브랜드로 성장할 수가 있을까요? 아까 면화 압축 특허 기술을 다른 제조업자에게 판매하며 그 브랜드가 확산되었다고 했는데, 이 방식은 단순히 제품을 파는 방식이 아니라 기술을 퍼뜨리는 방식으로 어, 브랜드 확장을 시도하는 것이었습니다. 즉, 이 기술로 만든 매트리스는 실리라는 이름을 붙이게 해서 미국 전국에 생산되게 시작했습니다. 이 모델은 오늘날 프랜차이즈나 오이엠, 오디엠 방식과 매우 유사합니다. 다만 그 당시에는 기술력과 브랜드 이름을 함께 파는 구조가 매우 드물었기 때문에 창적인 성장 전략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포스처피딕 기술은 신체 정렬 중심의 지지 시스템으로 일반 매트리스는 몸 전체를 동일하게 이렇게 받쳐주지만 포스처피딕은 그 중심 부위는 더 강하게, 말단 부위는 부드럽게 이렇게 받쳐주면서 몸의 균형과 정렬을 자동으로 맞춰줍니다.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미국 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매트리스 브랜드로 성장을 해요. 이후 캐나다, 유럽, 중남미, 아시아 등 수출망을 확대해서 세계적인 브랜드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. 메모리폼 강자인 템퍼페딕과 병을 통해서 템퍼실리 인터내셔널이라는 그 회사가 탄생하였고, 템퍼의 폼 기술과 실리의 스프링, posture 기술이 어, 결합되어 글로벌 하이브리드 수면 솔루션을 어, 제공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하여 씰리는 그 백여 개국 이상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며, 어, 이 중에서 다수의 국가는 그 라이센스 계약을 통해서 현지에서 어, 브랜드와 기술을 활용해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전략을 통해 씰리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그럼 한국의 씰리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? 한국의 씰리는 천구백팔십 년 한국을 대표하는 침대 제조업체인 그 에이스 침대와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하고 한국 시장에 진출하였다고 합니다. 이 계약을 통해서 에이스 침대는 씰리의 기술 지도를 받아서 제품을 생산하고 씰리 브랜드로 국내 판매를 시작하였다고 합니다. 이후 천구백구십육 년 씰리는 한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서 씰리 코리아라는 회사를 설립하게 되는데요. 이 법인은 씰리 미국 본사와 호주 씰리 합작으로 설립되었고, 한국 내에서 씰리 브랜드의 제품 생산과 유통, 마케팅을 총괄하게 됩니다. 아, 정말 씰리 대단한 것 같지 않나요? 수면은 과학이다. 어디서 이렇게 비슷한 문구가 생각나는데요. 우리 잠자는 도시에 사시는 <laughs> 여러분들 매트리스를 선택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검증이 필요한 브랜드보다 이미 많은 사람들로부터 오랫동안 검증을 받은 씰리와 같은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아무리 좋은 매트리스라고 하더라도 내 몸에 맞는지 블라인드 테스트로 꼭 체험해 보세요. 지금까지 슬립시티 홍 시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